위플에서 만나는 손안의 정보 코너 부동산 정보 두 번째 시간입니다. 오늘도 도움말 주실 분으로 줄리 킴 씨를 모셨습니다.
네, 안녕하세요. 켈러 윌리엄스 프리스코의 줄리킴입니다.
네, 지난 시간에는 주택 구매 시기의 적기가 바로 지금이라는 말씀을 해주셨었는데요. 그렇다면 주택 구매를 고려하고 계신 분들께서 가장 먼저 준비해야 할 것이 지불 능력, 즉 주택 융자에 대해서 알아보셔야 할 것 같은데요. 어떻게 생각하시나요?
제가 지난 시간에 잠시 융자에 대해 말씀드렸었는데요. 역시 집을 사실 때 큰 관건이 되는 것이 바로 융자입니다. 미국 주택시장에 나와 있는 융자들은 여러 개인 상황에 따라 다른 형태의 융자를 받을 수 있는데요. 오늘은 가장 일반적인 에프에이치엘 loan과 conventional loan에 대해 알아보겠습니다.
어, 집을 이미 장만해 보신 분들에게는 그리 낯설지 않은 용어일 텐데요. 어, 정확히 이 두 융자의 큰 차이점이 무엇인지 좀 설명해 주시겠어요?
크게 다른 점은 먼저 에프에이치엘 loan은 융자액 전체를 정부에서 승인해 주는 것이고요. Conventional loan은 은행이나 금융회사에서 승인해 주는 개인 융자라고 할 수 있습니다.
네, 에프에이치에이론은 정부에서 승인해 준다니 더 믿음이 가고 더 많은 혜택이 있을 것 같은데요.
네, 그만큼 다소 엄격한 조건을 요구하고 있는데요. 신용 점수가 좋다면 삼 점 오 퍼센트 정도의 down pay만으로 융자를 받을 수 있습니다. 그래서 보통 처음 집을 장만하시는 분들이 가장 선호하시는 융자입니다.
그렇다면 에프에이치에이론의 이자율은 어떻게 되나요?
최근 지속적으로 이자율을 확인하고 계시는 소비자분들은 아시겠지만 아주 미세하게 오르고 있는 조짐을 관측할 수 있습니다. 하지만 아직 삼 점 칠 퍼센트대의 이자율로 현저히 낮은 이자율이라고 말씀드릴 수 있는데요. 오 퍼센트 이상의 down pay를 하실 수 있다면 conventional loan으로 더 좋은 이자율을 받으실 수 있습니다.
앞서 에프에이치에이론의 경우 다소 엄격한 조건을 요구한다고 하셨는데요. 예, 어떤 것들이 있는지 좀 말씀해 주시겠어요?
말씀드린 대로 좋은 신용점수와 낮은 down payment 대신 오 년 혹은 이십 퍼센트 이상의 equity를 만들 때까지 mortgage insurance premium이라고 하는 보험을 드셔야 했습니다. 그러나 기존의 이십 퍼센트 이상의 equity를 낸 시점부터 제하해졌던 mortgage insurance가 최근 정부 발표에 의해 바뀌었는데요. 이천십삼 년 이월부터 승인받는 에프에이치엘 loan에는 융자 금액을 다 갚을 때까지 mortgage insurance를 계속 내야 합니다. 이십만 불의 융자를 할 경우 mortgage insurance로 한 달에 내야 하는 비용이 약 이백 불 정도 됩니다.
그렇다면 한 달에 원금과 이자 그리고 세금에 추가로 mortgage insurance까지 계속 내야 한다면 이게 보통 부담스러운 일이 아닌데요. 어, 이런 상황들을 감안했을 때 한인분들이 알고 계셔야 할 부분들이 어떤 것들이 있을까요?
네, 이 새로운 정책은 오는 유월부터 승인받는 에프에이치엘 loan에만 해당합니다. 그래서 만약 올해 집을 장만하실 계획을 하셨다면 유월 전에 계약을 하셔서 case number를 받으시고요. 유월 이후에 closing을 하더라도 기존의 방침대로 mortgage insurance를 제하실 수 있습니다. 혹 시기를 놓쳤을지라도 나중에 재융자를 받는 것 또한 하나의 방법이라고 말씀드리고 싶습니다.
어, 집장만을 준비하시는 분들에겐 놓칠 수 없는 정말 중요한 정보일 것 같은데요. 어, 그렇다면 융자를 받기 위해 미리 준비해야 할 서류는 어떤 것들이 있을까요?
네, 좋은 질문 해주셨는데요. 개인의 현재 은행 잔고나 income만 고려하고 예산을 해서 집을 보면 실수를 하실 수 있으세요. 그래서 집을 보시기 전에 미리 받을 수 있는 융자를 확인해보는 pre-approval을 먼저 받으시길 당부합니다. 요즘처럼 집 inventory가 적을 경우 마침 마음에 드는 집을 찾았더라도 융자를 받는데 문제가 생기면 계약을 할 수 없게 됩니다. Pre-approval을 받기 위해 필요한 서류로는 최근 삼십 일 내에 받으신 pay 명세서와 더블유 투, 월급 외에 있는 다른 수입, 그리고 지난 이 개월 은행 statement와 씨디, 주식 포오원케이 관련 서류 및 보험 정보, 운전면허증과 social card 복사본이 필요하고요. 개인 사업을 하고 계시다면 지난 이 년간 보고한 세금 서류와 텐나인티나인 폼이 추가로 필요합니다.
네, 오늘 줄리 킴 씨와 함께 주택 융자에 대해 알아봤습니다. 이에 관해 궁금한 사항이 있으시면 위플 닷넷의 타운 큐 앤 에이 코너에 문의하시거나 전화 팔일칠 구구구 일일일오 번으로 해주시면 좀 더 자세히 답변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어, 오늘 도움 말씀에 감사드리고요. 다음 시간에도 유용한 부동산 정보 부탁드릴게요.
네, 감사합니다. 안녕히 계세요.